자, 오랜만에 돌아온 패치 노트 읽어주는 판다. 겜판다다. 드디어 오랜 노잼 기간의 끝을 알리는 겨울 쇼케이스가 십이월 십오일인 어제 진행이 됐는데, 내용이 부실하다느니 겨우 평타만 쳤다느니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긴 했지만 일단 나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하는 부분이 많았던 쇼케이스였다. 아무튼 오늘은 씨부릴 내용이 너무 많아서 영상을 좀 쪼개서 진행해야 할 것 같은데, 먼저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인 이벤트부터 살펴보도록 하자. 먼저 모두가 예상했듯이 당연하게도 하이퍼 버닝이 나왔다. 이벤트 기간은 바로 다음 주 목요일인 이십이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총 십 주간 진행되고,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기존에 키우던 캐릭터에게 버닝을 적용하는 게 가능하지만 이백 레벨 이상의 캐릭터를 지정하는 경우엔 이미 달성한 레벨까지의 육성 보상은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 기존 캐릭터에 버닝을 쓰려던 사람들은 참고하도록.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으로 이번 육성 보상이 지난 하이퍼 버닝이랑 똑같다는 건데, 내가 그토록 울부짖었던 인벤토리 슬롯은 추가해주지 않았고, 그렇게 욕을 처먹었던 십오 성 기간제 루타비스 세트는 그대로 돌아왔는데, 육성 장비는 그렇다 쳐도 도대체 인벤토리 슬롯은 왜 안 주는 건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창섭이요. 그래도 이백 레벨 보상부터는 약간의 변경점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버닝 서버에서 시작할 메린이들을 위해 조금 덤을 얹어주는 느낌으로다가 아케인 심볼은 칠 레벨짜리, 고젬도 일반 서버에 비해 백 개를 더 주고, 그리고 제일 크다고 할 수 있는 건 이백삼십 레벨 보상인 이만 메포가 아닐까 싶은데, 어차피 매창놈들은 안 알려줘도 알아서 잘 쓸 테니까 넘어가고, 이번 겨울 이벤트로 메이플을 시작할 뉴비들, 혹은 이번에 버닝섭에서 각 잡고 본캐를 키우려는 메린이들, 버닝월드 이벤트가 끝나면 월드리프가 열리고 본서버로 건너가게 될 텐데, 이때 심볼 세금이나 템 세팅 등으로 돈 들어갈 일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리프하기 전까지 메포를 소중히 들고 있다가 본섭에서 메소마켓으로 환전하고 정착금으로 쓰는 게 가장 무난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다. 이만 메포면 현재 제니스 기준으로 약 칠억 메소 정도인데 이 정도면 초기 정착금으로는 충분하지 않을까 싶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버닝월드로 늘상 그렇듯 메가버닝 새 캐릭터를 키울 수 있고, 버닝섭에선 뉴비들의 성장을 돕기 위한 step up 이벤트가 같이 진행되는데, 최종 보상으로 무려 유니크 엠블렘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뉴비들은 꼭 버닝 서버에서 육성을 시작하는 게 좋겠고, 버닝섭에서 코인돌이를 할 매창놈들은 step up 보상 중에서 유니크 엠블렘을 제외한 월규가 품목들은 전부 본섭으로 수입이 가능하니까 아이템 유지 기간이랑 수입해올 품목까지 잘 계산해서 안전하게 가져오길 바란다. 다음은 드디어 돌아온 또인. 사실 여름까지만 해도 또인샵 또인샵 거리면서 불평을 했었지만 지난 추석에 묻힌 매운맛을 본 이후 이 안정적인 맛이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른다. 아무튼 이번 겨울 코인샵의 타이틀은 요정 웡키의 웡스토랑으로 진행기간은 이십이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하이퍼버닝과 함께 십 주간 진행되고, 또인샵의 메인 메뉴로는 너무나도 익숙한 그것. 하루 삼백 코인을 모으고 출석 도장을 찍어서 각종 아이템들을 가져가는 시스템 되시겠다. 이번 이벤트의 코인 채굴 방식은 미션식으로 일일 미션에 랩업몬 삼천 마리 미션이 추가됐어. 코인돌이를 할 때 포탈이 잘 안 뜨는 운빨 족들도 랩업몬 삼천 마리를 잡으면 안정적으로 삼백 코인을 채울 수 있도록 설계한 걸로 보인다. 아무튼 이번 출석표엔 새롭지만 익숙한 시스템이 하나 추가됐는데, 출석 도장을 찍을 때마다 이엑스피 교환권을 받을 수가 있다. 출석 도장 하루에 교환권 삼백 장, 그리고 칠의 배수인 날, 즉 출석 한 주를 채우는 날에는 오백 장을 획득할 수 있고, 이벤트 유아이에서 경험치로 교환이 가능하다. 이벤트 기간 동안 모을 수 있는 교환권은 총 만 팔천사백 장으로 높은 확률로 도래 정령 이벤트 때랑 같은 양의 경험치를 줄 걸로 보이는데, 만 팔천사백 장이면 이백칠십 레벨 기준 약 이십일 퍼센트를 채울 수 있는 수준이다. 다음으로 출석표에 갈색으로 표시된 날에 도장을 찍으면 도약 스킬을 올릴 수 있는 tasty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 획득 가능한 포인트는 총 이백팔십에 스킬 강화에 필요한 누적 포인트량은 이렇게 된다. 물론 원한다면 오 렙까지 찍어도 되긴 하지만 사 렙까지만 찍는 게 포인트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본인에게 필요한 스탯을 계산해서 최대한 골고루 찍는 걸 추천하는 바이다. 참고로 이엑스피 교환권이랑 보약 스킬 포인트는 메이플 아이디당 한 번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약 스킬은 이그니션 때처럼 버닝섭이랑 본섭에서 따로따로 필요한 스킬을 찍으면 되고, 이엑스피 교환권은 경험치를 줄 캐릭터를 신중하게 골라서 먹여주는 게 좋겠다.
아무튼 메인 메뉴의 보상은 성성비, 심볼 교환권, 경코잼, 극성비, 일 티어 반지, 뽀송 홍조 피부, 가유점, 그리고 또 극성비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서 사만 원까지 flex 해주면 보상을 더블로 챙겨갈 수가 있는데 사만 원 치고는 구성이 상당히 혜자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패스는 무조건 구입하는 걸 추천하는 부분이다. 다음으로 주간 미션은 주간 보스를 잡아서 보스코인을 얻을 수 있는 미션으로 한 주에 최대 사백 코인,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 사천 개를 모을 수 있다. 그리고 원래는 월간 미션이 들어가야 하는 자리인데 이번엔 시즌 미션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됐고, 월간이라는 타이틀이 떨어진 만큼 이번엔 이벤트 기간 동안 한 번만 리셋이 되는 걸로 보인다. 시즌 미션 보상으로는 코인샵에서 쓸 수 있는 일반 코인을 획득할 수 있고, 미션을 전부 클리어 시 한 달에 사천오백오십 코인, 두 달이니까 총 구천백 코인을 추가로 수급할 수가 있다. 그리고 메인 메뉴가 있으면 스페셜 메뉴도 있어야지. 스페셜 메뉴 이벤트는 한 주마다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바뀌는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일단 일 차 업데이트에선 삼 주차 내용까지만 공개가 됐고, 이후의 컨텐츠는 이 차 업데이트 때 공개될 걸로 예상된다. 아무튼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는 요정 원키의 그리팅 위크로 일일 코인 삼백 개를 다 모으면 그리팅 포인트라는 걸 획득할 수 있고, 돌의 정령 때와 비슷하게 레번몬 천 마리 사냥 시 백 그리팅 포인트를 확정적으로 획득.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레번몬이 드랍하는 아이템으로 추가 획득이 가능한데, 이벤트가 진행되는 일주일 내에 삼백 포인트만 채우면 자동으로 참여가 되기 때문에 굳이 굳이 빡세게 사냥을 할 필요는 없다고 할 수 있겠다. 삼백 그리팅 포인트를 채우면 개인 보상으로 각종 치장템을 획득할 수 있고, 메이플 월드 내 총 참여 인원에 따라 개해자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십만 명엔 삼십 일짜리 준정펜, 십오만엔 삼십 일짜리 자석펜, 이십만의 스탯이 붙은 전투복, 이십오만의 뽀송 홍조 피부, 그리고 삼십만을 찍으면 무려 극성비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제발 이벤트 참여 열심히 해주십시오. 선생님들 부탁드립니다.
스페셜 메뉴 이 주차는 슈피겔만의 투게더 위크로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진행되고, 지난 이벤트에서 반응이 좋았던 경험치 컨텐츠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번엔 하루에 다섯 판까지 경험치를 날먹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빠지지 말고 참여하는 걸 추천하는 부분이다. 아무튼 컨텐츠는 총 세 종류로 입장 시간대에 따라 다른 컨텐츠를 플레이할 수 있는데 경험치가 목적이라면 아무 컨텐츠로 다섯 판만 돌리면 되지만 이번엔 이 비겁한 놈들이 치장템을 들고 협박을 하기 때문에 뚝배기 터진 매창들에겐 컨텐츠별로 일정 점수를 달성해야 하는 추가 미션까지 걸려버렸다. 일 차 업데이트 마지막 스페셜 메뉴는 겜디의 미니게임 위크로 일월 오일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진행되고 굉장히 많은 종류의 미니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승부에 미친 호전광들을 위한 원카드 윷놀이 디노러쉬, 시바사이키 찐따들을 위한 솔로게임 널뛰기, 케이크 쌓기, 초대장 접기, 그리고 도전장은 거절하지 않는 상매창들을 위한 돌발게임까지 아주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고 정말 다행스럽게 이건 따로 치장템으로 협박하는 게 없어서 그냥 마음 편하게 점수만 꼬박꼬박 채워주면 되는 부분이다. 미니게임의 스코어나 승패에 따라 일정량의 디저트 포인트라는 걸 획득할 수 있는데 하루 최대 오백 포인트, 이벤트 기간 동안 총 천오백 포인트까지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중 삼 일만 참여해주면 빠르게 끝낼 수가 있고 디저트 포인트는 코인샵에서 쓸 수 있는 일반 코인인 웡스토랑 코인으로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하다. 자, 일단 이벤트 정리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은 이벤트를 제외한 일 차 업데이트 내용을 빠르게 가져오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하고 나는 이만 사라지겠다.